안녕하세요. 놀아주는노라TV의 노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사진을 찍어볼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푸른 머리와 줄무늬, 아니, 줄무늬 후드티에다가 아땡다스 바지에다가 운동화를 신을 거예요. 그리고 포니테일이나 아니면 푸른 머리가 예쁠 것 같죠? <laughs> 자, 이제 그리고 소품으로는 곰 예쁜이 곰돌이 인형이에요. 예쁘죠? 자, 이제 사진을 찍어볼게요. 찰칵, 찰칵.
뭐 하세요?
응?
응, 즐긴 중인데요.
아, 아, 아무것도 안 했어요.
네.
어, 그래, 가만히 있었는데 영상 찍으면서.
몰카는 안 됐네요.
어,
그러면은 고고! 오늘은 연인을 만나보러 가고요.
연이, 우리가 키우는 고양이 바로 연이입니다.
네, 고양이!
냥이, 냥이.
역시 옆에 그림자들이 있어요. 성격이 되게 까칠해요. 응?
녀석이 까칠해요. 너 얼공할 거야?
얼굴 당연히 해야죠. 음.
오늘, 야, 나 봐, 나 봐봐. 오늘은 지겜TV와 같이 콜라보를 또 해볼 거예요. 제 얼굴도 찍어주세요.
네. 되게 못생겼죠? 네.
하! 할머니한테 타보.
우후.
여기 보시면 이쁜 연이야가 있어요.
고양이 나오는 걸 보여줘야 하는데 되게 안 나오네요.
되게 까칠해요.
음, 나오는 법이 있죠.
추르 고양이.
이 장난감.
추르를
오, 이 장난감을 이용해.
나머지 추르를 싸주면 되겠죠?
네? 손질해 줄 겁니까?
나머지 조금
손질 더 있습니까?
조금 넣어.
조금, 오, 나오긴 나옵니다.
카메라는 잠깐 들어주세요.
확대. 카메라 좀요.
네.
네.
야!
네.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 하시네요. 놀아주는 노라TV를 배려하지도 않고. 자, 여기, 여기 됐어요.
네. 네네. 됐습니다. 먹이러 가볼게요. 유인을 하도록 하죠, 일단.
윤니야, 나머지 추르 추르.
네,
오씨.
네, 먹는 모습. 혓바닥이 보일 시간입니다.
부담스럽네요.
네, 먹는 모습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윤이 먹어. 윤이.
오케이, 사진 찍었고요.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오, 먹긴 먹습니다. 잘 먹고 있습니다. 혓바닥을 자세히 안 보이지만, 오, 혓바닥 보이긴 보이. 네요.
ASMR.
음, 강아지 ASMR은 많이 들어봤는데 고양이 ASMR은 음, 눈동자가 좀 어, 눈이 보여.
음, 음. 오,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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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눈이 보여요. 오, 혓바닥 아주 잘 보이죠?
수염 잘라버리면 이제 연희가 죽는다는 거.
혓바닥. 네?
뻥이고 중심을 못 잡아요. 귀여워.
귀 만지면 안 되지 않아요?
눈이 초록색이어서 진짜 이뻐요.
네.
러시안 블루? 맞나? 아빠! 고향, 우리 연이 종류가 뭐지? 러시안 블루 종류여서 다른 색이 없고 엄청 시크해 보여요.
와.
근데 한 번 빠지면 헤어날 수가 없어요.
다 먹었나요?
화이트로 크림이 부모 아닌 걸로 달라는 거든?
연희씨. 많이 먹었으니 이제 놀러 가면 안
근데 얘가 방송
깨끗해요.
되나요?
신청을 했어.
깨끗해요.
빨리에는 교환이야. 근데 용도 이거 방송 신고가 없는데 이거 그냥 거기서
어, 어, 연이 혀 만졌어, 실수로. 어.
소연 만지면 안 되나요?
실수로 만져버렸어요. 근데 엄청 까칠하네요.
이건 확인으로, 그러니까 배송비는 확인을 해야
예쁘네요.
이렇게 했는데, 아.
자, 이번엔 우리가 보물찾기 한번 해볼까요? 지금 TV?
보물찾기요? 네. 다른 곳으로 가서 다시.
네. 여기가 바로 우리 아빠 배송실이에요. 아니, 작업실이에요.
네. 이쪽을 보세요. 문 닫, 이게 놀아준, 노라티기가 그렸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저가, 저는 아무것도 안 그렸습니다.
좋아요. 여기가 배송실! 호! 넓죠?
그러면 이제 보물찾기 숨겨둘까요?
넓어요. 네, 좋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 가위가위보. 가위, 어, 어, 어!
오케이, 이겼네요. 철! 네, 네. 눈 감으세요.
이 컵으로 한 거예요. 함정은 없어요.
네. 네.
이 컵. 여기 소,
왜 이거 커피 먹던 거예요, 다?
<laughs> 그거밖에 없었어요. 벽을 보고 하기입니다. 1, 2, 3, 4, 5, 6, 7, 8, 9, 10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들. 잡기까지 해야 합니다.
아니요, 잡기까지는 안 해도 돼요.
음.
힌트는 딱 두 개예요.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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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있습니다. 이 철창인데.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아니요, 여기부터 저쪽이랑 여기부터 저쪽이랑.
결국엔
아, 전화 왔어. 다시 하자. 엄마 왜?
싫어.
영, 영이랑 얼마나 친해졌는데? 아니, 몇 시에 하는데?
나 4시.
지금 4시 17분이요.
어?
아유.
아니, 4시 30분일 수도 있어요. 아빠, 나 지금 4시 30분이지?
4시 20분이야 이제 좀
4시 20분.
뭐가?
4시 20분에 수업이래.
음. 아, 나 맞지.
음, 여러분, 아쉽게도 보물은 못 찾고
4시 20분.
수업을 들어야 돼요.
몰라. 당연하지. 영상통화 해봐. 응.
땅, 아.
아, 오. 아니, 어, 아까 머리는 만졌는데, 되게 싫어하더라.
빠바바바.
으, 만지래.
빠바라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 응.
너 찍고 있음? 아니, 엄마 어디 있는데? 집?
오늘은 아쉽게 보물을 못 찾고 수업을 들어야 되는 시간이 왔네요.
어디에 누워 있어? 어?
하지만 몰카도 당해봤고 그리고 고양이도 봤잖아요.
아, 나, 아니, 조금 이따 하면 응, 몰라.
생각보다 만족해요.
집에.
그래서 고양이 몰카!
내 두 시간 통화라고? 아, 두 시간 통화였구나.
어, 젤리 발바닥 한 번만. 어, 젤리. 어, 젤리.
아니, 나 언제 나오는데?
쫄깃 쫄깃 젤리 좋아.
왜? 엄마 지금 누구 집이야?
예쁘다. 윤희야, 러시안 블루.
아니, 누구 집이야? 나 지금 내 집에 가?
왜?
침대 모양이 바꾼 것 같아. 침대를, 침대 각도를 바꾼 것 같아.
어꾸꾸꾸꾸, 아구 이뻐. 자, 오늘은 이렇게 꺼낼게요.
아, 나 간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 딸랑딸랑 바이.